파킨슨병은 고령의 어르신들에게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사십오 세 이하의 젊은 환자분들에게도 생길 수 있는 질병입니다. 안녕하세요. 손제용의사생활의 신경과 전문의 손제용입니다. 파킨슨병의 증상은 동작이 느려지는 서동증, 관절이 뻣뻣한 강직, 손에 힘을 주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떨리는 안정시 떨림, 그리고 걷고 움직일 때의 자세 불안정입니다. 이러한 증상이 생기는 파킨슨병은 뇌에 생기는 신경퇴행성 질환으로 주로 육십 세 이상에 생기게 되는데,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에서는 일 점 육 퍼센트, 팔십오 세 이상의 인구에서는 오 퍼센트에서 발생하는 비교적 흔한 질병입니다. 파킨슨병은 고령의 어르신들에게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사십오 세 이하의 젊은 환자분들에게도 생길 수 있는 질병입니다. 파킨슨병으로 진단되신 분들 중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오십 대 이하에서 발생하고, 이 중에 대략 절반 정도의 환자분이 사십 대 이하에서 파킨슨병으로 진단이 됩니다. 이러한 경우를 young onset Parkinson's disease, 즉 젊은 나이에 발생한 파킨슨병이라고 부르고 대략 사십오 세 이하에서 병이 발생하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이보다 더 어린 나이인 이십 세 이전에 파킨슨병이 발생한 경우도 있는데, 이러한 경우는 유년기 파킨슨병이라고 부릅니다. 다들 무하메드 알리라는 권투 선수를 잘 아실 겁니다. 그는 사십이 세라는 젊은 나이에 파킨슨병이 진단되었는데, 그 전에 선수 시절 영상을 보면은 움직임이 느리고 부자연스러운 걸 보아 아마도 좀 더 젊은 나이에 파킨슨병 증상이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애틀란타 올림픽의 성화점화 장면에서 한쪽 손과 몸이 떨리고 동작이 자연스럽지 않은 상태에서도 성화 정한자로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전 세계 파킨슨 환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무하메드 알리는 그 외에도 파킨슨병 연구재단 설립 등을 통해서 사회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젊은 나이에 파킨슨병으로 진단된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 가족력이나 혹은 유전적 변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발생한 파킨슨병은 고령에서 발생한 파킨슨병보다 더욱 직계 가족 중에 파킨슨병 환자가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연구 결과를 보면 젊은 나이에 발생한 파킨슨 환자 중에서 십일 점 팔 퍼센트에서 직계 가족에 파킨슨 환자가 있다고 보고도 있습니다. 또한 젊은 나이에 발생한 파킨슨 환자에서는 유전적 이상이 있는 경우도 높습니다. 젊었을 때 발생한 파킨슨 환자에서는 파킨슨병 관련된 유전적 변이가 발견되는 경우가 이십 대 미만에서는 대략 육십오 퍼센트, 이십에서 삼십 세 사이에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즉 고령에서 생기는 파킨슨병보다 젊은 나이에 발생한 파킨슨병에서 유전적 요인이 병의 발생에 더욱더 강하게 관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젊은 나이에 발생한 파킨슨병은 고령에서 발생한 파킨슨병과 비슷하지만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손의 떨림 증상을 초기에 호소한 경우가 적고, 떨림보다는 근육 긴장 이상이라 하여 이런 식으로 근육의 긴장도가 증가하면서 평소에 손의 자세가 힘이 들어간 자세로 유지된 경우가 많습니다. 즉 젊은 나이에 생기는 파킨슨병의 첫 증상은 이러한 손의 손 긴, 근긴장 이상으로 인한 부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간 자세와 함께 동작이 느려진 서동증인 경우가 많습니다.
인지기능 장애 증상이 잘 생기지 않는다는 점도 다행스러운 점인데, 이와 반대로 불안, 우울증과 공황장애 같은 정신증상은 흔하게 동반되게 됩니다. 그래서 젊은 파킨슨병 환자분의 경우에는 이러한 부분에 대한 확인과 필요에 따라 조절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다행스러운 점 하나는 고령에서 발생한 파킨슨병보다 젊은 나이에서 발생한 파킨슨병이 진행이 더 느리다는 사실입니다. 같은 정도의 파킨슨병 증상이 있다 하더라도 사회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젊은 나이에 파킨슨병 증상이 생기는 경우에 직장생활과 사회생활에 더욱더 영향을 주기 때문에 삶의 질은 더욱더 나빠질 수밖에 없는 것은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특히 젊은 파킨슨병 환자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고려한 치료와 특히 불안, 우울 부분에 대한 꼭 확인을 하면서 약물 치료와 함께 생활습관 교정과 운동, 식이조절 등이 꼭 필요하게 됩니다. 젊은 파킨슨병 환자의 진료 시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은 파킨슨의 치료를 사용하는 도파민 전구물질인 레보도파를 장기간 사용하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합병증이 생길 가능성이 많다는 점입니다. 젊은 파킨슨병 환자의 경우에 이러한 약제를 복용해야 되는 기간이 대략 이십에서 삼십 년 정도인데, 이 기간 동안에 약물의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약제 처방할 때도 환자분이 만족할 만한 약제를 투여하지 않고 가능한 생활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유지만 하는 적은 용량을 선택하게 됩니다. 물론 지금 약제의 복용 용량을 올리면 현재 생활은 훨씬 편해지고 호전되지만 이렇게까지 처방을 하지 않고 약의 용량을 가능한 아껴서 적은 용량을 유지하게 됩니다. 예전에 파킨슨병 운동합병증에 대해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 중요한 운동합병증으로 운동변동성과 이상운동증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 합병증 모두 젊은 파킨슨병 환자에서 더 흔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 또한 젊은 파킨슨 환자에서 약을 가능한 적게 사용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되며, 현재는 다소 불편하겠지만 향후 이십에서 삼십 년 정도의 긴 시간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전략으로 파킨슨병 조절하게 됩니다. 젊을 때 발생하는 파킨슨병은 고령에서 생기는 파킨슨병과 이러한 차이점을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유사한 임상 양상을 보이고 동일성상이 있는 질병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약간의 차이점을 보이는 것은 나이와 관련된 뇌의 퇴행성 변화의 정도 차이 때문에 여기고, 이 때문에 생기는 임상적인 차이점, 그리고 나이에 따른 사회생활과 직장생활의 정도의 차이, 그리고 장기간 치료를 해야 하기 때문에 고려해야 할 점들이 있는 질병입니다. 이렇게 젊은 파킨슨 환자분들의 경우에 더더욱 환자분들을 위해 고려해야 될 일이 많아서 약물 치료만이 아닌 심리적, 사회적, 그리고 감정적인 지지가 필요합니다. 얼마 전에 저의 대학 후배인 사십 대 초반의 친구가 손의 근긴장 이상과 동작 느려짐으로 검사 등을 통해서 저에게 파킨슨병을 진단돼 안타까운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이러한 병에 대한 근본적인 치료법이 나오길 진심으로 바라고, 파킨슨 환자분들 모두 치료를 잘 받으시고 향후 병이 잘 조절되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